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대 이후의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식사를 하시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이렇게 먹어도 괜찮았는데 요즘엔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될까? 아니면 옷이 자꾸 작아지는 것 같은데 예전처럼 먹는데도 왜 살이 찔까? 하는 생각 말이죠. 네, 맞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에 맞춰 우리의 식습관도 조정이 필요한 시기가 바로 오십 대 이후입니다. 오늘은 이 시기에 왜 식습관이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저는 오십사 세 때까지만 해도 특별히 음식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늘 먹고 싶은 것 실컷 먹어도 건강에 문제가 없었거든요. 술자리도 좋아했고 야식도 자주 먹었죠. 하지만 오십오 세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준으로 올라가 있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약을 먹기 전에 식습관부터 바꿔보라고 권유하셨어요. 처음에는 평생 잘 먹어왔는데 갑자기 바꾸기 쉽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건강을 위해 결심했죠. 그리고 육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약을 먹지 않고도 말이죠. 이 경험을 통해 식습관의 중요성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자, 그럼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길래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 걸까요? 첫째, 기초 대사량이 감소합니다. 기초 대사량이란 우리 몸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최소한의 에너지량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기초 대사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십 대와 비교했을 때 오십 대에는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기초 대사량 감소가 일어납니다. 그런데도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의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남는 에너지는 모두 지방으로 저장되어 체중 증가로 이어집니다. 둘째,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위산 분비가 감소하고 장의 움직임도 느려지면서 소화와 영양소 흡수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소화 불량, 변비, 설사 같은 문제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 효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젊었을 때보다 영양소를 덜 흡수하게 됩니다. 셋째, 면역력이 감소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점차 약해지게 됩니다. 이를 면역 노화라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감염병에 더 취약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
면역력 유지를 위해서는 적절한 영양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넷째, 만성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암 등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올바른 식습관으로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골밀도가 감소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골밀도 감소가 가속화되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남성도 나이가 들면서 점차 골밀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칼슘과 비타민 D와 같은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 섭취가 필요합니다. 여섯째, 수분 균형 유지 능력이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고 신장의 수분 보존 능력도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탈수 위험이 높아지므로 의식적으로 수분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몸의 변화를 이해했으니 오십 대 이후 건강한 식습관의 핵심 원칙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원칙은 적정 칼로리 섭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 대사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젊었을 때보다 칼로리 섭취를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적은 양을 먹는 것은 영양 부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은 칼로리로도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영양밀도가 높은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밀도가 높은 식품으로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식품, 건강한 지방 등이 있습니다. 반면 가공식품, 정제된 탄수화물, 가당 음료 등은 칼로리는 높지만 영양소는 적은 빈칼로리 식품으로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단백질 섭취 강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근육량 유지를 위해서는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는 젊은 성인 권장량보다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많은 양이죠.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살코기, 생선, 계란, 저지방 유제품, 콩류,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다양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식이섬유 섭취 증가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드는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장 활동이 느려지면서 변비가 잦아지는데 식이섬유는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 과일, 채소, 콩류, 견과류 등이 좋은 식이섬유 공급원입니다. 그리고 식이섬유 섭취를 늘릴 때는 수분 섭취도 함께 늘려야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지방의 질 관리입니다. 모든 지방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오메가삼 지방산과 같은 건강한 지방은 심혈관 건강, 뇌 기능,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므로 제한해야 합니다. 건강한 지방 공급원으로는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참치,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등이 있습니다. 반면 기름진 육류, 버터, 마가린, 튀긴 음식 등은 가능한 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당 섭취 제한입니다. 과도한 당 섭취는 체중 증가, 당뇨병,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 섭취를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 첨가당 섭취량을 총 칼로리의 십 퍼센트 미만, 가능하다면 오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는 이천 칼로리 식단 기준으로 하루 이십오 그램, 약 육 티스푼 정도가 됩니다. 가공식품, 탄산음료, 과자, 케이크 등에 숨어있는 첨가당을 주의하고 자연당이 포함된 과일로 단맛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소금 섭취 줄이기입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 위험을 높이고 이는 심장병과 뇌졸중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금에 더 민감해지는 경향이 있어 오십 대 이후에는 소금 섭취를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약 일 티스푼 미만으로 제한할 것을 권고합니다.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소시지, 햄 등 가공육에 숨어있는 나트륨을 주의하고 요리할 때 소금 대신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원칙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약 이 리터, 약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뿐만 아니라 허브차, 물에 과일을 넣은 디톡스 워터 등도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단, 카페인이 든 음료나 알코올은 이뇨 작용이 있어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오십 대 이후 특별히 신경 써서 섭취해야 할 중요한 영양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뼈 건강을 위해 칼슘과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합니다. 칼슘은 우유, 요구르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 뼈째 먹는 생선, 두부, 녹색 잎채소 등에 풍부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합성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의 합성 능력이 떨어지므로 연어, 참치, 계란 노른자, 영양 강화 식품 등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비타민 비 십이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감소하면 비타민 비 십이 흡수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십이 부족은 빈혈, 신경 손상, 인지 기능 저하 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육류, 생선, 조개류, 계란, 유제품 등 동물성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채식주의자는 영양제를 통한 보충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셀레늄 등의 항산화 영양소는 노화와 관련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 견과류, 씨앗류 등을 통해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심혈관 건강, 뇌 기능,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연어, 고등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아마씨, 치아시드, 호두 등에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지방이 많은 생선을 섭취하거나 식물성 오메가삼 공급원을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삼백 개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며 근육과 신경 기능, 혈압 조절, 면역 체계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그네슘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의식적으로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통곡물, 견과류, 씨앗류, 녹색 잎채소 등에 풍부합니다. 이제 오십 대 이후 건강한 식단 구성을 위한 실질적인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사 패턴에 관한 팁입니다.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대사를 활성화하고 하루 동안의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간격은 네다섯 시간 정도가 적당하고 과식보다는 적정량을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소화에 부담을 덜 줍니다.
두 번째, 식단 다양성에 관한 팁입니다. 다양한 식품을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컬러풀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은데 빨강, 주황, 노랑, 초록, 보라 등 다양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를 포함시키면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식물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품 선택에 관한 팁입니다. 가능한 한 자연식품을 선택하고 가공식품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여 첨가당, 나트륨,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은 제품은 피하세요. 또한 통곡물을 선택하고 살코기나 저지방 단백질 식품을 선호하며 식물성 오일을 이용한 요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조리법에 관한 팁입니다. 튀김보다는 구이, 찜, 볶음 등의 조리법을 선호하세요. 식품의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과도한 조리는 피하고 소금이나 설탕 대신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름을 사용할 때는 올리브유, 들기름과 같은 건강한 오일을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 외식에 관한 팁입니다. 외식 시에는 메뉴 선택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샐러드와 같은 채소 메뉴를 포함시키고 드레싱은 따로 주문하여 양을 조절하세요. 소스와 드레싱이 많은 음식, 튀긴 음식, 크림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의 양이 많을 경우 포장해서 다음 식사로 나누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알코올 섭취에 관한 팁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알코올 대사 능력이 떨어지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하루 한 잔 이하, 남성은 하루 두 잔 이하가 권장됩니다. 와인의 경우 한 잔은 백오십 밀리리터, 맥주는 삼백오십 밀리리터, 소주는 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한 잔 기준입니다. 술을 마실 때는 충분한 물도 함께 마시고 주 이 일 이상은 술을 마시지 않는 술 없는 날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수면과 식사의 관계에 관한 팁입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저녁 식사와 취침 시간 사이에 최소 세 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음식을 선택하고 카페인이 든 음식이나 음료는 오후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녁에 과식하면 소화 불량으로 잠을 설치기 쉬우므로 적정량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오십 대 이후 건강식 메뉴 아이디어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 메뉴로는 그릭 요구르트와 견과류, 베리 믹스가 좋습니다. 그릭 요구르트는 일반 요구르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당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아 이상적인 과일 선택입니다. 또는 통곡물 오트밀에 계피와 사과 토핑도 좋은 선택인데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점심 메뉴로는 현미밥과 다양한 채소를 넣은 비빔밥이 좋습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 다양한 채소를 통해 여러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는 퀴노아 샐러드와 구운 닭가슴살도 좋은 선택인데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 공급원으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으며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 저녁 메뉴로는 구운 연어와 찐 브로콜리, 고구마가 좋습니다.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고 브로콜리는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과 비타민 A의 좋은 공급원이죠. 또는 두부와 버섯볶음, 현미밥도 좋은 선택인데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버섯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합니다. 간식으로는 손바닥만한 크기의 과일 한 개와 견과류 한 줌이 좋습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을 제공하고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또는 채소 스틱과 후무스, 병아리콩 딥도 좋은 선택인데 채소는 적은 칼로리로 많은 영양소를 제공하고 후무스는 식물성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음료로는 물, 허브차, 녹차가 좋습니다. 물은 기본적인 수분 공급원이고 허브차는 카페인 없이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제공합니다. 녹차는 적당량의 카페인과 함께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이롭습니다. 식품 선택의 기준으로는 슈퍼푸드라 불리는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연어, 카일, 브로콜리, 호박씨, 녹차, 다크 초콜릿, 아보카도 등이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이런 식품들은 적은 양으로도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해 오십 대 이후 영양 밀도가 높은 식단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십 대 이후 건강한 식습관의 원칙과 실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론은 알았으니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식습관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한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건강해지고 싶다라는 막연한 목표보다는 일주일에 채소와 과일을 다섯 가지 색상으로 매일 섭취하겠다와 같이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목표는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해야 하며 시간 제한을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둘째, 식사 계획을 세우세요. 일주일 단위로 식단을 미리 계획하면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기 쉽고 충동적인 식품 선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말에 시간을 내어 다음 주 식단을 계획하고 필요한 식재료를 미리 구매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식품 일기를 작성하세요. 매일 먹는 음식과 음료, 그리고 그에 따른 신체적, 감정적 반응을 기록하면 자신의 식습관 패턴을 파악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음식 후에 소화 불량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식습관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첫 주에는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다음 주에는 간식을 건강한 옵션으로 바꾸는 식으로 점진적인 변화를 추구하세요. 다섯째, 주변 환경을 정리하세요. 집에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두지 않고 건강한 간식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두면 자연스럽게 건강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작은 그릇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일 인분 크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가족이나 친구의 지지를 받으세요. 식습관 변화는 혼자 하기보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할 때 더 성공적입니다. 함께 건강한 식단을 계획하고 요리하고 식사하는 것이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일곱째, 자신에게 관대하세요. 완벽한 식습관은 없습니다. 가끔 계획에서 벗어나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다음 식사에서 다시 건강한 선택을 하면 됩니다. 팔십 대 이십 법칙을 적용하여 팔십 퍼센트는 건강한 식품을 선택하고 이십 퍼센트는 즐기는 식품을 선택하는 유연한 접근법도 좋습니다. 여덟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 약물 복용, 선호도 등을 고려한 맞춤형 식단 계획이 필요하다면 영양사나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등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아홉째, 건강한 식습관의 이점을 기억하세요. 식습관 변화가 어려울 때는 그것이 가져올 이점을 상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에너지, 더 나은 수면, 체중 관리, 만성질환 예방 등 건강한 식습관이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에 초점을 맞추세요. 열째, 인내심을 가지세요. 식습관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새로운 습관이 형성되기까지는 보통 이, 삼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식습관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흔히 궁금해하는 식습관 관련 질문들에 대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식사를 거르는 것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까요? 아닙니다. 식사를 거르면 오히려 다음 식사에서 과식하게 되거나 신체의 기초 대사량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하루의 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하므로 균형 잡힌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건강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채식 위주의 식단이 더 건강한가요? 채식 위주의 식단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일부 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 채식을 할 경우 비타민 비 일, 이, 철분, 아연, 오메가삼, 지방산 등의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채식 식단이나 육류를 적게 먹되 생선과 식물성 식품을 많이 포함하는 플렉시테리언 식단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유제품은 건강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유제품은 칼슘, 단백질, 비타민 디 등의 좋은 공급원이지만 개인에 따라 유당 불내증이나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과도한 유제품 섭취가 특정 건강 문제와 연관될 수 있다고 제시하지만 적절한 양의 저지방 유제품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영양가 있는 식품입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와 소화 능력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완전히 피해야 할까요? 모든 탄수화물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백미, 백빵, 과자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영양가가 낮을 수 있지만 통곡물, 과일, 채소, 콩류에 포함된 복합 탄수화물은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 중요한 영양소를 함께 제공합니다. 탄수화물을 완전히 배제하기보다는 건강한 탄수화물 공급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보조식품이나 영양제가 꼭 필요한가요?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대부분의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특정 영양소, 비타민 디, 비타민 비 일, 이, 칼슘 등의 흡수율이 떨어지거나 필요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식주의자나 특정 식이 제한이 있는 경우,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영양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 식습관, 필요에 맞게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오십 대 이후에도 효과적인가요? 간헐적 단식은 일정 시간 동안 식사를 하지 않는 식이 방법으로 체중 감량, 인슐린 감수성 개선, 염증 감소 등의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 약물 복용 여부, 생활 패턴 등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 유지가 중요하므로 단백질 섭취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식사 후 바로 잠자리에 들면 안 좋은가요? 네, 식사 후 바로 잠자리에 들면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불편함을 느낄 수 있고 역류성 식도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취침 중에는 신체 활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녁에 섭취한 칼로리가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습니다. 취침 전 최소 세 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십 대 이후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변화하고 그에 맞춰 식습관도 조정이 필요합니다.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 선택, 단백질 섭취 강화, 식이섬유 증가, 건강한 지방 섭취, 당과 소금 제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오십 대 이후 건강한 식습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식습관 변화를 하루아침에 이루려고 하지 말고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건강한 식습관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될 것입니다. 식습관 변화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기 위한 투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선택하는 음식 하나하나가 십 년, 이십 년 후의 삶의 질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기 위해 오늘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은퇴 자금 관리, 은퇴 자금 현명하게 관리하기에 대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